네, 세계의 대도시들은 차별화된 경쟁 요소를 내세우며 도시의 정체성과 고유성을 기반으로 독특한 가치를 창출하는 데 노력하고 있죠. 과거에 제조산업으로 한때 부흥했던 대도시들이 새로운 산업들로 대체가 되면서 문화예술, 창의, 테크놀로지, 여가 위주의 그러한 신흥 산업들로 발전을 하면습니다. 따라서 이제 생산 기지형에서 소비 지향형의 대도시로 변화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도시는 문화예술의 실천, 자기 표현의 자유로운 분위기, 그리고 이제 다양한 삶의 방식 등으로 확장되면서 도시 문화의 환경이 굉장히 다양하고 풍요로워졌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맞춰서 인적자원과 편의시설이 집약되고 이러한 요소들이 도시를 발전시키는 새로운 동력이 되고 있죠. 도시 씬은 장소성과는 구분이 되는데요. 먼저 장소성을 살펴보면 장소가 가진 유형, 무형의 자원으로 바탕으로 인간과의 상호작용을 하면서 생성된 의미로서 장소의 자산이 기초가 되는 것이 장소성입니다. 반면에 도시씬은 특정 도시 공간에서 발견되는 독특한 문화적 특성을 의미하고 도시씬은 도시 내 특정 공간에서 집중적으로 보이는 광경을 의미합니다. 이 집중적인 광경은 독특한 문화적 표현과 정체성을 가지는데 이 광경을 만들어내는 것은 그 공간에서 살고 있는 주민들, 그리고 그 공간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사람들, 또한 그 광경을 위하여 시간과 자원을 소비하고 있는 관광객과 소비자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관광객과 소비자가 특정 도시씬의 소비자이면서 동시에 생산자인 것처럼 도시 주민과 사업자들도 도시씬의 생산자이면서 동시에 소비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도시씬은 도시 내 특정 공간에서 발견되는 독특한 고유한 문화적 생활 양식이라고 정의가 되고 있습니다. 즉, 도시씬은 독특한 문화적 표현과 정체성을 가진 광경들을 만들어내는데, 예를 들어보면 서울 홍대, 인디 문화 지역이죠. 보헤미안 씬을 만들어내는 사업자, 그리고 그 씬이 좋아서 그곳에서 살아가고 있는 예술가와 주민들, 또한 그 씬을 즐기고 경험하러 찾아온 여행자들이 함께 같이 만들어내고 동시에 소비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이태원, 이국적 씬으로 외국인이 많고 외국 식당, 외국 카페, 외국 서점 등 외국 예술이 주로 보이며 주된 광경입니다. 이처럼 도시씬은 사람들의 행위가 중요하고 그 행위는 도시의 어메니티 안에서 이루어지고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어메니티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씬과 어메니티는 서로 상호작용하는 관계로 사람들과 어메니티가 문화적 표현과 정체성을 통해 도시씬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메니티의 의미는 친근하다 또는 쾌적하다라는 의미인데, 도시 공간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보다 포괄적이고 공간 계획의 원리이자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시민환경단체에서는 다음과 같이 어메니티를 분류해 놓고도 있습니다. 어메니티에 따른 도시 성장과 관련하여 예를 한번 들어보면 청담동 명품샵 또는 레스토랑 거리가 고가의 소비 증가를 유발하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즉, 생산 요소가 풍부한 지역이 더 많은 직업을 창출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며 재능 있고 이러한 젊은 사람들이 혁신과 일자리를 창출하면서 소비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어메니티 이론에 따르면 어메니티가 특별히 재능 있고 혁신적인 사람들을 끌어들이는데, 이들의 특성은 유동성이 더 높은 사람들이며 일자리를 찾은 후에 이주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도시 사회학적 개념에서 도시씬은 도시 내 문화 어메니티의 구성과 소비를 위하여 형성된 특정 공간 문화의 어메니티 클러스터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씬의 개념에 대해서 도시씬이 이 씬적 개념에서 유래되었는데요. 먼저 씬 개념의 적용은 미국 사회학자 고프만이라는 학자에 의해서 시작되면서 씬들이 새롭게 형성되는 과정을 연기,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무대 정면의 물리적 배경, 세팅, 그리고 외양이라는 씬적 상황의 설정으로 제안하고 있습니다. 도시사회학에서 설명하는 도시 씬은 이러한 고프만의 일상생활에서의 연기 상황을 도시 내 특정 근린 지역에서의 연기 상황에 적용한 것입니다. 도시 씬의 개념 요소 중 가장 중요한 연극성은 씬이 바로 보기를 원하면서도 동시에 보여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특정 광경을 의미합니다. 도시 내 공공장소는 주민들의 연극성으로 가득 차 있으며 도시인의 특징 있는 장소에서도 흔히 목격되는 장면입니다. 예를 들면 압구정동의 로데오 거리에 가면 그 거리의 사람들과 다른 거리에 다른 장소의 사람들과 비교하고자 열심히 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그곳에 잘 어울리는 사람처럼 보이고자 연기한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도시 씬을 구성하는 첫 번째 요소는 경계 있는 공간, 두 번째는 물리적인 구조물인 도시 어메니티, 세 번째는 공간 안에서 행동하는 사람들.
네 번째, 사람과 어메니티가 상호작용하며 나타나는 문화 소비 행위. 마지막으로 행위하는 목적 또는 가치입니다. 네, 클라크라는 학자가 현대 도시를 설명하는 종합적인 개념으로 도시씬 이론을 정립하였습니다. 도시씬의 개념적 요소는 세 가지로 보는데요. 정당성, 연극성, 진실성입니다. 각각의 개념적 요소를 살펴보면 첫째, 정당성은 사람들이 어느 장소에서 문화적 소비를 할 경우 무슨 도덕적 가치로 그 장소에서 시간과 자원을 소비하느냐라는 문제와 관련이 있고, 둘째, 연극성은 사람들이 보고 보여지는 인식론적 상황에 대한 다양한 형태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진실성은 사람들이 특정 씬을 선호하는 존재론적 근거로 사람들의 정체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특정 씬은 하위 세 가지 요소로, 다섯 가지 요소로 각각 구성이 되었는데요. 네. 시간이 <laughs> 굉장히 빨리 가네요. 예. 산업이 이제 등장하면서 넘어갈게요. 근데 이제 제시가 될 수 있는데, 산업이 등장하고 생애주기를 거치면서 도시씬도 함께 변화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서울 성수동 같은 경우는 제화 공장지대의 기업성 씬이었으나 90년대 공장지역이 낙후되고 도시재생 사업으로 수제화 거리가 만들어지면서 지역주의 씬으로 만들려고 했죠. 그러나 현재는 industrial design의 카페와 레스토랑이 많은 독특한 소비 공간의 보헤미안 씬으로 변했습니다. 문래동 역시 공장지대로 기업성 씬이었으나 이제 공장이 외곽으로 이동하고 아파트가 지어지면서 근린씬이 되었고, 그리고 도시재생 사업으로 문래 예술 공장이 들어서면서 예술가들이 활동하는 예술씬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도시의 성장과 쇠퇴, 재성장 과정에서 도시씬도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도시씬으로 우리가 만드는 지도가 있는데요. 그 자체로도 도시 마케팅 자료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 특히 글로벌 씬이나 보헤미안 씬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시 관광 자료로도 활용될 수 있고, 특히 마지막으로 지역 공간의 정체성을 만드는 과정에서 거주민, 방문객, 그리고 지역 사업자들의 참여적 과정을 통해 함께 이루어 나간다는 점에서 이 도시씬의 이론은 그거에 대한 이제 연구의 의의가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